안녕하세요. 시골사는 모칠라 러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설거지할 때 사용하는 수세미거든요. 이 수세미를 오늘 떠볼게요. 저도 이제 아들, 딸을 키우다 보니까 미세 플라스틱 이런 부분도 염려가 돼서 저는 이 수세미를 이렇게 떠서 사용하고 있어요. 이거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먼저 재료를 보여드리면 요 끈은 막끈 2mm 막끈이에요. 요거는 제가 인터넷에 검색해 보니까 이게 쉽게 사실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막끈 하시고, 바늘은 모사용, 숫자가 잘 안 보이는데 요거는 5mm 8호 바늘이에요. 8호 바늘, 그리고 이제 마무리할 때 필요한 돗바늘, 그리고 코수 표시해 주시는 코스링, 가위 이 정도 있으시면 돼요. 먼저 이 아이 이제 뜬 아이인데 이 아이는 촘촘하게 뜨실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성글게 떠서, 그래야 설거지 끝나고 이렇게 건조도 오히려 빠르고 더 좋더라고요. 그래서 촘촘하게 뜨실 필요 없이 그냥 성글게 편하게 대충대충 이렇게 뜨시면 돼요. 먼저 매직링으로 6코를 만들어 줄 거예요. 매직링 하는 거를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실을 왼손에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걸어주세요. 그래서 얘를 걸어서 또 두 번째 손가락에 이렇게 걸어준 후에 세 번째 손가락으로 원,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이 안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고리에 껴서 이렇게 사슬 만들어주고, 사슬 하나, 이 아이는 코수에는 포함되지 않는 기둥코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6코 느슨하게, 촘촘하게 뜨실 필요 없이 일부러 느슨하게 뜬다 생각해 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래서 여기 기둥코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코 하셨으면 요 꼬리실을 쭉 당겨주세요. 그래서 여섯 코. 이제 이거는 뜨실 때 여기를 다 이렇게 찔러 넣으면 짧은뜨기가 되는데, 저는 요 뒤에만 이랑에 고리가 이렇게 두 개가 있잖아요. 두 개에 여기 이렇게 다 찔러 넣으시지 않고 요 뒷줄에 이랑뜨기라고 하거든요. 요 꼬리실은 그냥 뜨면서 감아서 뜨도록 여기 앞에 걸치고 걸어서 코를 하나 빼뜨기, 이것을 빼뜨기라고 하거든요. 빼뜨기를 하나 빼줘요. 이랑뜨기를 하는 이유가, 이랑뜨기를 하면 뒷줄에 걸었기 때문에 요 앞줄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요 아이가 이렇게 돌출이 돼 있어서 설거지 할 때 더 좋아요. 여기가 이렇게 튀어나와 있어서 닦을 때 더 좋아서 저는 여기 이랑뜨기로 떠주고 있어요. 지금 빼뜨기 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기둥코, 코스에는 포함되지 않는 이걸 기둥코라고 하거든요. 하나를 사슬을 하나 해주세요. 기둥코. 기둥코를 세워서 여기 높이를 하나 만들어주는 거예요. 코 모양이 보면 이렇게 선이 두 개가 이렇게 지어지고 위에 이렇게 사슬이 지어지고 이런 식으로 코 모양이 구성이 되잖아요. 이렇게 제가 실로만 이렇게 그랬을 때 이 높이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요 기둥코 사슬 하나를 해줌으로써. 그래서 기둥코 하나 했고, 그 기둥코 했던 코에 코스에 포함되는 코스 하나, 이때 처음 첫 코 해줬던 부분에 이 코스 링으로 표시를 해주는 거예요. 이게 첫 번째 코. 이렇게 따다 보면은 코가 다 비슷하기 때문에 여기 코스링을 표시해줘서 두 번째 단에 첫 번째 코다 이렇게 표시를 해줘요. 그래서 두 번째 단은 모든 코에 코 늘리기. 그래서 코니까 각 코에 두 코씩, 두 코, 첫 번째 코 했죠. 그 다음에 두 번째 뒤에만 걸어서 두 개, 또 세 번째 코에도 두 코, 성글게 듬성듬성 쫀쫀하게 짜지 않고 듬성듬성 짜줘요. 여기도 두 개, 모든 코에 두 개씩. 이렇게 두 개. 그러면 12개의 코가 둘 떠졌어요. 그러면 이제 3단을 뜰 건데 일단 첫 번째 코에 빼서 빼뜨기 3단으로 이제 올라가요. 빼뜨기 한번, 빼뜨기는 그대로 그냥 빼는 거예요. 두 개의 고리를 이렇게 빼뜨기 하고 그 다음에 기둥코, 코수에 포함되지 않는 기둥코 높이를 만들어주는 거죠. 기둥코 하고 그 다음에는 한 코 짧은뜨기 뜨고 첫 코에 코수링 표시해 주시고 한 코 뜨고 그 다음 코에 코늘리기, 코 코늘리기, 코 코늘리기 이렇게 떠줘요. 코늘리기 듬성듬성 크게, 그 다음에 또 코 코늘리기 이런 모양으로 지금 떠지고 있어요. 코늘리기, 코 코늘리기 이렇게 해서 18코, 7, 8, 9, 18코 떴고 이제 4단 첫 코에 빼뜨기 하고 기둥코 세우고 거기에 또 한 코, 여기에 표시. 4단은 어떻게 뜰 거냐면 지금 저희가 여기는 6코 떴죠? 그 다음에 모든 코에 코늘리기 했고, 그 다음은 한 코 코늘리기 했고, 그 다음은 두 코 코늘리기, 그 다음 세 코 코늘리기, 이렇게 코를 늘려가면서 이제 원을 떠주는 건데, 지금 여기 이제 두 코 코늘리기잖아요. 근데 두 코 코늘리기 이렇게 하면은 코가 요 한 지점에서만 계속 늘어나서 원이 동그랗게 되지 않고 약간 그 코 늘린 부분에 약간 각이 지는 그런 형태가 나와요. 그래서 이제 두 코 코 늘리기부터는 두 코 코 늘리기가 하지 않고 첫 시작 부분만 두 코 중에 한 코만 뜨고 코 늘리기, 그 다음에 두 코 코 늘리기, 두 코 코 늘리기 계속하고 마지막 이 부분에서 한 코 코 늘리기 했잖아요. 한 코를 저희가 안 떠줬죠? 마지막 여기서 한 코 코 늘리기를 해줘요. 그러니까 두 코 코 늘리기 그 단에서, 그리고 세 코 코 늘리기 단에서는 세 코 코 늘리기 그대로 가고, 네 코 코 늘리기 단에서 여기 두 코 코 늘리기와 같이 네 코를 두 코 떠주고 늘리고 쭉 네 코 뜨고 늘리고 첫 부분에서 떠주지 않았던 두 코를 마저 떠주는 그런 방식으로 하면 이렇게 동그란 원, 이게 동그란 원이 그렇게 돼요. 그래서 그렇게 떠줄 거예요. 그러면 지금 두 코 코늘리기 단에서 첫 부분만 한 코 코늘리기, 그 다음에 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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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늘리기, 코, 코, 코늘리기, 그리고 마지막 한 코, 코, 이렇게 4단은 하면 24코, 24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24코. 저는 이렇게 한 단을 뜨면은 코수를 확인해주는 약간 습관이 있는데, 사실 수세미는 한 코 빠지고 두 코 더 되고 그래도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편물이 나오면 되니까. 그 다음 이제 다음 단 올라가죠. 다음 단은 세 코 뜨고 코 늘리기. 다음 단 올라갈 때는 첫 코에 빼뜨기 하고 코가 의식적으로 큼직큼직하게 되도록 듬성듬성 기둥코 세우고 코코코 코 늘리기 이렇게 해줄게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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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늘리기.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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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늘리기.
참고로 마지막 단 이렇게 뜨면 뭔가 여기 이렇게 떠야 되는 것 같고 그런데 이렇게 되는 게 맞아요. 보시면 여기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 단 끝나면 이런 모양으로 될 거예요. 이게 맞게 뜨신 거거든요. 그래서 맞나 싶으면 코수를 한번 확인을 해주세요. 근데 말씀드렸듯이 수세미는 그냥 듬성듬성 뜨셔도 상관없다는 거. 이제 다음 단 4코 뜨고 코늘리기. 다음 단 올라갈 때 빼뜨기, 기둥코, 4코 뜨고 코늘리기. 이제 짝수 단이잖아요. 여기는 먼저 두 코 뜨고 먼저 코늘리기 해주고, 코에 두 개 코늘리기 해주고, 쭉 4코 뜨고 코늘리기 쭉 하고, 여기 첫째 단에서 두 코만 떠줬잖아요. 이제 두 코 이쪽에 끝에서 두 코 떠주시면 돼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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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늘리기. 하나, 둘, 셋, 넷, 다, 여. 처음에 여기서 두 코 떠줬고, 여기 이제 나머지 두 코 떠주고, 이제 다음 단으로. 다음 단은 뜨기, 기둥코, 그 다음 첫 코. 다음 단은 다섯 코 뜨고 코늘리기. 하나 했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늘리기. 여섯, 일곱. 이렇게 쭉 여기까지 다섯 코 뜨고 코늘리기 하고 여기까지 와볼게요. 지금 다섯 코 뜨고 코늘리기를 끝까지 다 해줬고, 이제 여기까지 뜨고 그 다음 단은 빼뜨기로 마무리 해주고 이제 끝낼 거예요. 빼뜨기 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저는 빼뜨기는 이렇게 이랑뜨기가 아니고 두 코를 찔러 넣어서 해주고 있어요. 마지막 단은 조금 그래도 튼튼하라고. 이랑뜨기 지금 요 두 가닥 중에 저희는 뒷실에 걸어서 계속 이렇게 떠줬잖아요. 근데 마지막 단은 여기 두 가닥을 다 걸어서 빼뜨기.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빼주면 돼. 이렇게 빼뜨기. 처음에 빼뜨기 한 코에 표시 한번 해주시고요. 얘를 너무 빡빡하게 하면 이렇게 오그라들어요. 이렇게. 그러니까 얘도 아주 느슨하게 이렇게 빼뜨기. 코 한 코마다 이렇게 빼뜨기. 모든 코에 빼뜨기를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까지 빼뜨기 쭉 둘러줬잖아요. 그러면 실을 한 이 지름 정도 잘라주세요. 그리고 여기 떴던 실 쭉 빼주시고 이제 마무리 해줄 거거든요. 요 코스링도 빼주시고 다 뜬 거예요. 요 이제 꼬리실만 숨겨서 마무리 해주면 돼요. 숨기시는 거는 돗바늘에 꿰어서 여기 이쪽 옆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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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겨주시면 돼요. 얘가 절대 풀리지 않더라고요. 이렇게 마무리해서 쓰는데 풀리지 않아요. 이렇게 계속 감아서 실을 숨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예, 한번 조금 더 이렇게 됐어요. 이제 다 완성이 됐어요. 얘가 이제 물에 닿으면 약간 수축은 돼요. 약간 수축되지만 뭐 사용하시는데 크게 상관없고, 이렇게 구멍이 듬성듬성 보여야 설거지하고 뒀을 때 건조가 좀 더 쉽거든요. 오히려 촘촘한 거는 저는 더 안 좋은 것 같아요. 건조하는데 더 속도가 오래 걸리고 해서 바짝 마르는 게 좋잖아요. 이렇게 다 만들어 봤어요. 오늘은 마끈을 이용한 수세미 만들어 봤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